인생이 어떻게 되는지 알고.
짤짤이 땡기면은 고블린통.
어.
아, 자자, 그런 스펠 있어야 돼. 스펠은 있어야 되지.
근데 일단 짤짤이는 일단 다 넣었어? 기본적인 짤짤이들. 삼총사도 짤짤인가?
삼총사?
일단 애정 어떻게 할래? 애정.
엘정 넣자.
오케이.
아, 기사 빼고 엘정 넣을까? 아, 여기 빼고 있구나. 어.
자, 이제 짤짤이에서 가장 중요한 거. 분노 마법.
뭐.
인정?
인정. 아, 나 임페리얼 드래곤 있는데 쓸까?
야, 잠만.
응?
어?
임페리얼 드래곤 있는데 쓸까?
어, 일단 써봐. 그러면 난 짤짤이 일단 했으니까 빠르게 방어할 수 있는 거 해야겠다.
몹시? 호그 뺐고.
오케이, 됐어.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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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 내 거 들어봐. 고블린통. 임페리얼 드래곤.
아니, 딱 니 거 보면 되지.
어, 그렇네.
어딨어, 로이? 로이. 로이 어딨을까?
그거, 근데 그거 자주 사용하는 거로만 뜨잖아.
로이야?
응?
니 어디냐? 클랜을 찾아. 어, 여기 있다.
나, 나 몇 등이지? 나, 나 이십육 등이네.
전투대기 왜?
아, 이거, 이거, 원래 쓰던 거지.
그러니까 해? 해?
어, 그냥 하자, 일단. 아, 내 것도 이상한데. 아, 뭐 안 죽겠지.
<laughs> 뭐 잘 되겠지 뭐. 애정.
앨범 지금 나 안 나. 깔아, 깔아.
대기 대기. 오, 잠만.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써야, 어!
어.
갈라다.
나 화살 날릴 거야.
괜찮아. 일단 뒤에 기사 놔둘게. 와우. 미니언 패거리로 호다다다다다다 하면 미니언 패거리 와리가리 개쩔고. 분노 대기, 분노 대기.
올리죠. 아, 분노 없어.
야, 이 자식아. 미니언 패거리.
짤짤이 오지마.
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고블린통 많이 때렸어.
오케이. 야야야야야야야. 짤짤이 힘.
지금 짤짤이 사기다.
오케이.
어, 뭐야.
아, 기사 있어, 기사. 마녀는 기사로 처리해주고. 애정 타임.
오, 잠만.
어, 잠깐만, 막을 게 없어.
어, 잠만. 어, 잠만. 찍.
망했다.
으야, 미쳤다. 진짜 우린 한방임.
아,
운영을 해야 된대. 골린통 두 개 갈까?
아, 근데 파스, 아, 파스 아까 뺐나? 아닌데?
아, 일단 나 가가지고 파스 빼볼게.
내가, 내가 고블린 감전 있어? 아, 야, 야, 이 진짜 개.
아!
어, 뭐야, 내 걸렸다.
좆됐다. 지대로 좆됐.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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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뭐야? 뭐 하시는 거죠? 와우.
우리 한해 막을 게 없다.
이거 솔직히 상대 대기랑 상성이었어, 우리가. 어?
어, 어, 뭐.
야, 상크 노려야 돼, 이거. 대기 타다가. 요따 놓기.
어.
좀, 써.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포기해야 돼.
오, 노. 야, 저 한 대 맞으면,
어, no! 어, 됐다.
어, 다 막아. 와, 저 어떡해. 와, 제대로 상성이다. 파이어 스피릿 뭐냐. 이건 질 수밖에 없음.
아, 아니야. 아, 아, 졌어.
다음 판에 노리도록 하죠.
아, 졌어.
<laughs>
졌어.
웬 감전! 찍!
아, 졌어.
아,
아, 아깝소. 아, 한입 막을 게 임피어 드래곤 하고 고블린게밖에 없어. 응, 아, 오케이, 일단 크라운 상자 까고.
한 판 더 가야. 오. 야, 그러면 애정을 빼버릴까?
엘정 빼자. 큰 게 없어.
나 토네도 들게. 애정 빼고.
아, 나 손에, 손에도 일 렙이어서 난 못 느끼고.
진정한 짤짤이를 보여주겠다. 생각해보니,
아, 내가 복제 마법 써줄게.
에휴,
고, 고블린 통 복제 마법.
야, 나 암마 쓸 거야. 암흑마녀.
<laughs> 난 지금 임페리어 드래곤.
<laughs> 이 새끼를, 어? 봐주니까, 어?
나 기사를, 뭐야,
봐주니까, 어? 뭐, 시도 때도 없이.
상가. 재밌다, 이 대이. 오!
아레나 십일이다.
오,
오, 어, 처음 느껴봐.
어떻게 할래?
어, 아, 아, 씨!
오예, 오예, 오예. <laughs> 우리한테 완전 이득임.
응.
어예.
야, 복제마법은 못 날리겠다. 뭐, 뭐야?
뭐야? 언제 깨져?
뭐야! 뭐야, 왜 뽀개졌어? 뭐야, 세 마리로 바뀌었어?
와, 조졌다. 왜, 왜 뿌개졌어? 뭐, 뭐 한 거냐, 상대방?
그니까. 우리 저거에 막지 않았냐? 저 니가 막을 수 있어?
아니요. 발키리 때문에.
발키리 짤, 발키리 짤, 어, 이 점 칠.
어, 잠만. 몰라! 조졌다.
아, 막을 거 없어.
대기 상성이야, 이거. 너무, 너무 상성 엄청 많이 나왔어.
내가 이거 뽀갤 거야. 아,
야, 그럼 이 다음에는 그걸로 하자.
뭐?
전설 덱.
전설? 나 전설.
있는 전설 다 가지고 와가지고 맞추는 거지.
아! 이 판 졌어. 버리자.
암흑마녀 개꿀. 뭐든 모르겠지만 분노 쓰는 거야, 일단.
저 버려, 버려.
야, 분노 두 개로 겹칠래? 어?
어, 야, 개잘 썼어. 이. 야, 왼쪽 들어야 돼, 우리 빨리.
오오오오오오오 조졌다. 핫 토네이도의 힘!
아, 제가 아프면 계속 하자. 아, 상대 화살 있지. 아, 화살 뺄 방법이 없나?
아, 엘릭서 좀 채울 테니까 방어하고 있어.
이제, 이제 더블 레이스.
이따, 이따 기회, 일단 화살 날리게 해야 되는데.
더블 레이스. 아, 토네이도 아까 날렸지. 아.
오케이, 화살 날렸으니까.
어, 가자.
잠만, 그쪽으로 가면 안 돼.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
이거 좀 막고.
내 상대 화살 나오겠다.
괜찮아. 이거 부셔지면 이거 나오니까 어느 정도 막을 수 있고. 날라갑니다.
어이구, 복제마 잘못 썼어.
괜찮아? 아, no.
그래도 삼 크라운은 안 돼! 오케이.
어. 아, 이제 안 되겠다.
아휴, 봐봐, 우리가 봐주려니까 얘네들이 안 되겠잖아.
그니까.
어, 일단 나 있는 전설 다 가지고 올게.
일단
십팔 새끼들이? 푸세 넣어. 어딨어?
건물덱 한번 써볼까?
일렉도 넣어. 라바도 넣어.
나 석궁, 나 박격포덱 가야지.
응. 아우. 야, 레벨업 안 해도 되는데.
응? 왜?
토너먼트 기준일걸?
아닐걸? 나 기사 팔 렙에서 팔 렙으로 나오는데.
그래. 나 지금 두 개 빼고 다 그거야.
손을,
그러니까 일단 탱커가 라바로 할 거거든. 토네이도 있어야 되고.
아, 박격포 이천.
내가 화살 챙겨갈게.
어, 화살 나도 챙겼어. 아, 복제를 뺄까?
몰라.
복제 뺄까?
복제 빼는 게 아니야. 복제 넣어야 돼. 왜냐면 라바한테 쓰면 개꿀이잖아.
그럼 뭐 빼지? 너, 너 있어, 라바 지금?
응. 나 라바 뒤에 암흑마녀 하면 어, 환상의 조합이니까.
응. 와, 토네이도하고 화살 뭐야, 싫어해?
토네이토.
아, 아레나 칠 쪽밥이지. 이일퍼.
오케이.
뒤에다가 일단 푸세 뽑아봐.
오케이. 야, 이거 하고 그거 가자. 아, 아, 저거 내가 막을게.
아, 어,
으, 잘못 썼다.
괜찮아. 저 내가 화살로 자를게.
응. 화살 두 개. 와, 저거 어떡해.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안 돼, 암흑마녀!
가서 내가, 복- 내가 가서 복제 씁니다.
오, 살았어?
라바. 아,
쉣. 뭐세.
아, 나 마음 없어. 어그로.
아. 어?
오, 다행이다.
오!
오,
아, 라바를 놔야 되는데.
라바를 타이밍이 없네.
저거 어떡해? 잘라, 저거 잘라?
화살로 잘라.
아, 엘바 실내, 아, 엘바 실내 너무 크다.
어, 아무 말이나 써버렸다. 오케이, thank you 감사. 박지?
한 대 더.
어, 어쩌 어떻게 하냐.
아, 화살 쏘?
음, 일단 써.
아, 일로 와, 이 새끼야.
라바를 가야 되거든. 이쪽으로 갈까?
아, 반대쪽까지, 반대쪽.
와, 아만. 아! 이거 맞았으면 안 되는데. 와우, 좋됐다, 제대로.
아이!
아, 빨리! 오케이. 괜찮지 않아요.
어, 보겠어.
가야돼, 이대로. 가운데.
가, 바로 가자.
와.
아, 근데 사, 이거 우리 포탑피가 십이어서.
와. 와, 저 푸세. 아!
아, 아깝다, 저거. 아. 아, 진짜 아깝다.
아, 진짜. 다, 다, 그걸로 하니까 막을 게 없네, 근본적으로.
아, 바꿔서 빨래. 빨래.
크라운 상자, 다다다다다다다다, 다.
아, 록했는다.
음. 랭커 덱 할래?
뭐라고, 뭐라고?
랭커.
앵커 덱? 그게 뭐요?
그, 랭킹 가면 일, 이, 삼, 사 막 이렇게 순위 있잖아. 거기서 하는 거야.
랭키 삼사? 랭, 예, 아, 이 전투 덱에서?
랭킹.
랭킹? 랭킹. 아, 이 랭킹? 플레이어 그 랭킹?
어, 거기서 골라서 할 건데, 일단 지역으로 해보자, 지역.
아, 이거 골라서 하자고.
와, 근데 이걸로 어떻게 이겼대?
애들.
다.
아니, 뭔 전설이 다 있어. 내가 없는 것만 있어. 아니, 아무만요. 씨.
골렘 가자.
아, 아, 짜증나네.
골렘에다 악마 가자.
이백, 이백, 아, 이백, 아무만. 아, 너 이거 따라할 거지. 뭐, 이백, 이백짜리.
아니, 나 그냥 골렘 덱 갈래.
아니야?
골렘에다가 배틀램 낼 거야.